혼합 삼 등급 천칠백 미터 서울의 십 경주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 십 번 위너 블루와 오 번 정문 에이스의 출발이 조금 뒤처졌고 사 번 두손 장군도 후미권에 처집니다. 바깥쪽 구 번 빅야크와 팔 번 온포인트 두 마리가 먼저 치고 나오고 육 번 천마비상과 칠 번 용암보스가 삼, 사 위로 이 번 더퀸 저스티스가 안쪽에서 이때 바깥쪽에서는 십일 번 골든 서비스와 십 번 위너 블루가 오, 육 위권 형성해 나갑니다. 팔 번 온포인트가 안쪽 자리 선두로 나서 있습니다. 반마신 앞서 있는 팔 번 온포인트, 구 번 빅야크가 이 위로 따라붙고 외곽의 십일 번 골든 서비스가 삼 위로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고 육 번 천마비상과 칠 번 용암보스가 사, 오 위권 형성하고 있습니다. 육, 칠 위로는 이 번 더퀸 저스티스와 십 번 위너블루, 하위 그룹을 이끄는 말은 일 번 청담탱크와 삼 번 만세, 오 번 정문에이스, 최하위로는 사 번 두손장군입니다. 단독 선두 이끌고 있는 팔 번 온포인트 이동하 기수와 함께 뒷직선주로 종반을 다가서고 있습니다. 팔 번 온포인트 선두에 구 번 빅야크와 서강주 기수가 이 위 자리를 지켜내고 있고 십일 번 골든 서비스와 임다빈 기수가 삼 위로, 칠 번 용암보스가 사 위로 단독 사 위 올라서는 가운데 팔 번 온포인트가 이마신까지 격차를 벌려내면서 사 코너 진입하고 있습니다. 팔 번 온포인트와 구 번 빅야크, 뒷선의 칠 번 용암보스와 바깥쪽 십일 번 골든 서비스까지 네 마리 격차 크지 않은 채로 사 코너를 선회 직선주로 바라봅니다. 안쪽 팔 번 온포인트가 선두 지켜내고 있고 칠 번 용암보스가 이 위권 접전을 펼쳐내고 있습니다. 구 번 빅야크와 이 위권 접전 속에 칠 번 용암보스가 이 위권까지 올라설 듯 팔 번 온포인트는 안쪽에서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. 이제 남은 거리 백오십 미터 지점에서 팔 번 온포인트 아직까지 앞서 있고 칠 번 용암보스가 추격해 나갑니다. 구 번 빅야크도 만만치 않은 가운데 팔 번 온포인트와의 격차 일과 이분의 일 마신차까지 좁혀냅니다. 팔 번 온포인트가 결국 지켜냈고 그 뒤 칠 번, 구 번 두 마리가 이, 삼 위로 결승선 통과해 나갑니다. 팔 번 온포인트 결국 단독 선두 초반부터 끝까지 선두 자리 내어주지 않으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을 밟았습니다. 종반 구 번 빅야크가 다시 한번 힘을 내면서 칠